안녕하세요. 자몽의 미라클 모닝입니다. 오늘도 한국경제신문과 함께 어, 저의 아침 시간을 보냈고요. 나만의 새벽 시간, 고요함을 만끽했습니다. 집을 사는 가장 좋은 방법은 경매입니다. 경매는 집을 가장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읽고 있는 책은 나는 돈이 없어도 경매를 한다 라는 책이고요. 경매책은 제가 처음 읽어봐요. 서른아홉 살 경매로 이십한 채의 집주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현정 작가님의 책이고요. 스물여섯 살에 결혼을 하셔서, 어, 십만 원 월세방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다고 하시네요. 학습지 교사, 설문지 아르바이트, 재무설계사 등으로, 어, 아슬아슬하게 맞벌이 생활을 이어갔고 열심히 일을 했대요. 그런데 서른아홉 살에 늦둥이 셋째를 임신하는 바람에 이 모든 업무나 뭐 이 모든 것들이 스탑이 되었고, 셋째 덕분에 쉬게 되면서 우연한 기회에 경매를 만나게 되었고, 두 달 만에, 어, 낙찰을 받아서 경매로 처음으로 내 집 장만을 하셨다네요. 그 이후에도 직장을 다니며 경매 투자를 하는 바쁜 와중에도 블로그랑 카페, 쉬운 경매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에 발행이 된 책이에요. 부동산은 말 그대로 움직이지 않지만 부동산 시장은 변화무쌍하다. 부동산은 살아있는 것처럼 끊임없이 움직인다. 부동산의 움직임을 놓치지 않으면서 경매 공부를 하고 지금도 열심히 모아두자. 돈이 없어도 경매를 할 수 있는 때에 가진 돈이 있으면 더 큰 수익을 얻을 것이다. 언제나처럼 오늘의 당신을 응원한다 라고, 어, 작가님께서 이천십오 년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저도 돈은 없지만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한눈에 보는 경매. 경매는 크게 여섯 단계로 나뉘어지는데요. 목표 설정, 권리 분석, 현장 조사, 입찰, 잔금 납부, 명도, 이렇게 여섯 단계예요. 이 책에 많은 설명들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누구나 처음은 두렵습니다. 저도 사실 새로운 무언가를 하면 두렵긴 한데요. 어, 정부의 부동산 정책 변화, 경제신문, 부동산 뉴스, 새로운 지역의 교통과 일자리 변화를 꾸준히 조사를 해두면 나중에 기회가 왔을 때, 어, 이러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큰 이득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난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지만 누가 결정할지는 안다. 당신이 집보다 중요하다. 자신이 좋아하는 집을 만나라. 당신이 알고 싶은 지역 정보는 인터넷에 다 있다. 요즘 세상이 좋아져서 인터넷에 정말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자, 이 책에 때로는 울고 때로는 웃는 백 퍼센트 리얼 경매 이야기. 지금까지 작가님이 경매를 진행하면서 겪었던 다양한 이야기나, 어, 실질적인 그런 경험들을, 어, 구체적으로 책 속에 소개를 쫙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저처럼 경매에 경자도 모르는, 어, 사람이라도 이 책을 읽으면, 어, 재미있고 구체적으로 아, 경매란 이런 것이구나 라는 것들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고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친절하게, 어, 지금까지의, 어, 많은 노력을 하셔서 얻은 노하우이실 텐데, 어, 책을 읽는 독자들에게, 어, 기꺼이 제공을 해주시는 작가님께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책을 읽고 있고요. 특히 부동산에 관심이 있고 경매를 하나도 모르는 저 같은 사람에게도, 어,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는 내용이니까요. 한번, 어, 읽어보시는 게 어떨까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매에 대한, 어, 동기가, 어, 뿜뿜 올라옵니다. 경매는 시작부터 이기고 시작하는 게임이다. 이기지 않으면 게임은 시작도 되지 않는다. 처음부터 시작부터 끝이 결정된 일이다. 바로 그것이 경매입니다. 최고가 아니어도 상관없다. 당신이 어떤 자리에 있든 지금 그 자리에서 최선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당신이 원하는 상태가 되었으면 좋겠다. 작가님의 바람처럼 이 책의 도움을 받아서 경매에 대해서 기초를 탄탄히 알고 내가 원하는 상태, 내가 원하는 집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하루 종일 일만 하는 사람은 돈 벌 시간이 없다. 오늘도 자몽의 미라클모닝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